어머니 의자처럼 정말 이쁘죠? 예. 파란, 빨간 뭘 선택할까요? 예. 파란 거 한번 가져와 볼까요? 예. 보세요, 이거. 대령, 그 아바타의 대령, 뭔, 예? 매트릭스의 요놈. 그 배신한, 예, 그 유다의 친구.
메살라.
보세요. 우리, 예, 아바타의 네오의, 예, 우리 유다의 눈빛을 보세요. 빨간 걸 택했죠? 예, 자유입니다, 이게. 예. 우리 네오 트리니티랑 사랑하고, 우리 투르크막도, 예, 생명의 사랑을 하죠. 유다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의 물 한 방울을 받고 부모님의 낙원도 고치는 기적을 이루죠. 저 기도를 보세요. 하, 성스럽지 않습니까? 예, 우리에겐 이 둥구나무가 있습니다. 예, 이슬에 미친 우리 커피 배달합니다.
다시 일어서는 오뚜기. 너 자신을 알라. 자유의 물 한 방울이 모여서 큰 바다를 이룬다. 물방울 커피 배달합니다. 이 세상에서 두 번째로 멋진 카페의 백초 영화 오뚜기 주인공들입니다. 우리가 문화다.